<clears throat>
뭐야, 왜 또 나,
아, 오늘은 찍어. 내가 다음번에 또 내가 찍을 테니까. 어때요?
얘네 쌈팟이에요, 근데?
쌈파, 쌈파.
템 좋다는데?
템은 괜찮아.
정령검성?
템 좋답니다.
어차피 이거 리딩은 신님이 해주는데 징 찍어줘야지.
징도 안 찍으면 그냥 파탈하세요 그냥.
뭐야.
검성들.
말투 보니까 방송 켰나 본데?
정배 풀에
예.
욕하지 마세요.
욕하면 안 되는데.
예, 욕하면 큰일 나면 욕하면 바로 차단 갑니다.
네.
욕하지 마세요.
민감해요 욕에.
바로 포로목으로 갔네요.
대장 애들라서 도망간다 보네.
아.
앞에 있어, 앞에 있어.
네.
바로 그냥 들어갈 준비해주세요 그냥.
네.
바로 가서 정령 1, 2번만 빨리 찍을게요.
각 잡고. 네.
그냥.
네.
바로 고? 가나요?
가도 돼, 바로 가도 돼.
더 찍고
네.
아, 네네. 고고고.
같이 들어가요. 정령,
받았어요.
정령 찍었어.
정령 1번,
면제 다 받았어 여기. 1번, 1번 봐, 1번 봐.
오늘 다운.
0번 1번,
오케이. 2번, 2번.
2번 가요. 2번,
2번 봐. 끝났어.
네.
3번.
3번,
일단 여기서 소부 좀 수복했어요. 소부라서.
오케이.
아, 깼다, 깼다. 1번.
슬림님.
1번. 공절.
1번, 1번!
1번 일어나.
죽었어.
굴렀다, 굴렀다.
아, 이걸 봐줘야 되는데 바로바로 우리가.
네.
한 명이에요. 검성.
오메 죽었는데?
다 골랐어. 네, 다 골랐어.
시작 지점 오세요. 시작 지점.
대역에 신차 빠졌죠 지금?
네, 다 빠졌어요.
최대한 빨리 끝내려고.
면제도 빠졌어요.
따라서 금방 줄 거예요. 아마 둘이서 점사하면.
어?
고고 가.
오고 가시죠.
2번, 2번, 2번. 2번 없네?
1번 많이 빠졌어요. 2번 가시면 돼, 2번.
1번 봐. 이제 봐. 이제 온다.
네.
1번 왔다. 1번 봐. 1번 봐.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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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아.
예.
1번.
2번 봐. 이제 2번 봐. 딸, 2번 딸.
2번.
2번 딸.
네.
이제 방금 말한 대로,
치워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말한 대로.
마도 딸, 마도 딸.
치워볼게요. 3번 볼게요.
치우까지 잘랐어. 치우까지 잘랐어.
3번 볼게요. 3번.
와, 나 죽었다. 브리핑 계속해.
한 번 가고
5번에 수포, 5번에 수포.
4번 가.
네,
4, 3, 3, 4번, 3, 4번 계속 그렇게 나눠서 가.
5번에 수포. 3번.
다 잡았어.
5번 스톱했어요. 오케이. 다시 5번 스톱.
오케이, 됐어. 이제 5번 가.
5번 스톱.
아,
차이대로 가면 돼.
네. 6번, 6번 때려, 6번.
아, 뭐야. 아,
6번.
6번, 아니, 5번, 그냥 5번 까는 중, 5번 까는 중.
아파갖고 일단 네.
네, 5번.
아파갖고 일단 재웠어.
오케이.
됐어, 됐어. 이렇게 하면 돼요.
아,
우유가 너무 긴데?
간단해. 수루 까, 수루 까.
네.
일단 수루부터.
애들 일로 오네요.
네, 그냥 수루 까세요. 일단. 오면 싸울 거예요, 바로.
네.
이거 전투사단 매지할게요.
네.
바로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바로 고.
1번 가, 1번 가요. 1번 봐줘.
1번 뒤에 있어요.
1번.
1번 영동 안에.
딸이야. 2번 봐.
1번 딸, 1번 딸.
2번 갈게요. 오케이,
2번 딸.
이제 3, 4번
치워볼게요.
내가 치우 올렸어, 치우 올렸어.
나눠서 봐. 3, 4번 나눠서.
아, 나 1번 일어났어, 1번 일어났어.
네, 3번. 1번.
1번.
아.
아,
골랐다.
저도요.
1번 잡았어.
오케이.
네.
마나 없어!
신나야, 괜찮아요.
뭐야, 마나 없어.
소부, 소부! 4번 소부!
근데 뭐 저기야 지금 몹도 물리고 안돼 안돼.
왜 안 됐지? 왜 4번 그거 안 됐어?
몹.
4번 딸, 4번 딸.
4번 딸피.
4번 딸. 나 4번, 1번, 1번 일어났어, 1번 일어났어. 일단 해봐, 끝까지. 그냥 괜찮으니까.
네.
최대한 잡아. 1번 딸, 1번 딸.
나이스.
됐고. 그냥 아무거나.
예, 목 많이 붙었다.
저기 치유 부활시킨다. 바로 일어나세요, 다들.
많이 붙었네.
아, 자꾸.
다 없어? 없는 거?
그냥 바로 가죠, 그냥.
1번 부유 있어요, 그리고.
바로 가, 바로 가. 들어가주세요.
풀린다, 이제.
1번.
일단 수폭 한번 쓸게요.
네.
신목.
나 뭐야 직변?
아.
저 직변이요?
수폭 들어가세요.
네.
공절 잘랐고.
1번, 1번이 안 녹아, 왜?
1번 치와.
1번이 녹아졌다.
1번 죽었어, 죽었어.
오케이.
나 오빠 살릴게.
4번 침묵, 4번 침묵.
나 2번 때릴게.
4번 치는 중, 4번 치는 중, 나.
볼게요.
예, 용태 용태 딜로 뒷방.
오케이, 나 죽었고.
2번 죽었고
2번 필.
동물.
3번 때릴게 난.
소부 들어온 것 같고.
저도 한번 볼게요.
아, 소부 안 들어갔는데?
아니, 우리 들어왔다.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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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아니, 정령 일어났어, 정령.
1번.
네.
정령, 정령, 정령 봐.
치유 수폭, 치유 수폭. 아.
지금 봐. 오케이.
1번 다운, 4번 다운.
아.
3번 볼게요.
4번 보는 중, 4번 다시 4번 보는 중, 나.
네.
4번,
나머지 3번 봐, 그러면.
네.
오빠 부활 안 들었죠?
나 아직 안 들어왔어.
아, 나 잘렸어, 잠시.
1번, 1번, 1번.
1번.
1번
4번 다운.
예.
1번 6번이 부활해 준 거네.
네,
그러네, 그러네.
네.
6번이 부활해줘.
6번이 네, 6번 안 찍고 있어.
아, 죽는다. 아, 죽어.
와, 좋네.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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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계속 6번이 해줘.
부활해줘요, 그냥, 여기서.
이거 지금 개가 살리네, 자꾸.
호법이야. 아,
아, 호법이 살려.
호법이 살려, 호법이.
범인이 치유가 아니었구나.
아.
갑시다, 그냥.
네.
저기 들어가자.
나 이번에 균 안 돼?
들어가요?
예.
오케이.
방금대로만.
수폭.
절개 됐어요?
수폭 들어갔어요.
1번 봐, 1번 봐, 1번 봐.
1번 볼게요. 1번.
나 죽었어요.
1번 다운.
2번 봐. 나 수면, 나 수면, 나 수면.
2번.
2번 볼게요.
2번 보는 중.
이거 안 죽었고.
2번.
나 4번 보는 중.
2번 죽었어.
오케이.
네. 부활 6번이 부활 6번이 부활했어.
3번 갈게요.
저 돌아요,
1번
부활 들어갔어.
돌아요.
일어나, 이제 1번 일어난다. 1번 일어났어.
1번 일어났어. 오케이.
오케이.
1번 다운, 1번 다운.
오케이.
오케이.
1번 볼게요.
4번 잡았어.
7딸피.
네.
7 다운, 7 다운.
아, 나 죽었,
5번, 3번 볼게요.
부활의 비, 6번 부활의 비. 6번, 나 6번 까는 중.
나 친구.
맞아네. 괜찮아, 괜찮아. 잡아, 계속 잡아.
6번 다운, 6번 다운.
4번이요.
3번 딸.
4번 일어났어.
들어갔어. 정말.
이겨.
3번.
어.
잡았고.
나이스.
오케이, 3번 딸. 저 티클 썼어요.
2번 볼게요.
됐어, 됐어.
신약 먹었고.
오케이, 끝.
네.
아, 나 신약 왜 먹었지?
됐어.
나이스, 나이스. 내가 부활할게, 부활 중.
<clears throat>
오케이. 들어왔어요. 견돌자.
네. 왼쪽으로 붙어야 돼.
들어갈까요?
왼쪽으로 붙어야 돼. 오른쪽에 몹 있어.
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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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들어오네요. 바로 싸울게요.
네.
1번 거리 나왔어요. 1번.
아, 죽었어요.
대역.
돼요.
1번 간다.
대역 나 불렀어.
공들.
뒤로.
아, 저 죽었어요.
얘네들 잘한다.
와,
1번 잡았어요.
아, 일단 갈게. 일단 가볼게.
불러서 몹 애드 나는데 이거 몹 다 붙여버릴까요?
예, 그냥, 그렇게 해요. 뭐 어쩔 수 없지 뭐.
녹았네.
지금 뭐 상황이 어쩔 수가 없어.
방금 너무 목, 입구 목이어서 다
동원질하네, 이 새끼들.
뭐 좀 물었다고 지금 그러는 건가?
근데 이건 정령이 불러서 몹이 애드나서 그런 거지 우리가 직접적으로 애드나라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빨리 오세요.
그래도 목 정리.
핵 탈게요.
이거 그냥 어차피 똑같아, 없는 거는.
가요, 가요. 가.
가시죠. 1번 볼게요.
폭 4번.
1번, 1번.
아, 네.
1번 보는 중.
1번.
1번 다운.
2번, 2번.
4번 매즈 중 다시 2번 때려주세요.
2번 갈게요.
1번.
3번, 3번.
3번 갈게요.
네.
견제해줘야 돼. 1번 봐야 돼. 1번 쳐다보고 있어야 돼.
4번 이제 봐야 돼. 4번 이제 봐야 돼.
아, 다음 보는 중. 다음 보는 중.
네.
소부 중, 소부 중.
오케이.
끊었어, 소부.
에?
딸피.
소부 중.
죽었어.
오케이.
네, 소분.
자, 6번 보는 중이야.
아이고, 넉백이네.
5번 잡아.
6번 맞아.
6번 보는 중.
네.
잘랐어, 끝.
지금 수폭 2명 썼어요.
네.
우리 수폭이 안 될 것 같은데.
네. 또 보콜이.
넓게 좀 퍼져 있을까?
정령 강복 콜이라 충환 먹고 있네요.
너무 저희 가까워요.
간다.
온다, 온다.
가시죠. 가시죠.
예.
아우, 나 철갑도 못 켰네.
1번 봐.
예, 정령 자빠졌고.
1번 짤.
2번 봐.
바로
홍성 지역 화염 들어가요.
언에 죽는다.
나 녹았어.
2번
네.
4번 스폭, 4번 스폭, 4번 스폭, 4번 스폭.
네, 검성 3번 가는 중.
아, 4번 가, 4번 가, 4번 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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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4번. 네.
컷.
6번. 딸.
아,
소부하던 거 잘랐어, 아까?
5번.
1.
됐어.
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했다, 나이스 했다.
아, 내가 뒤를 말고
바로 부활 땡기.
예.
들어가고 시작해.
네, 1번에 영동 영태.
Go go.
아이, 너무 얘 가까웠다.
1번, 1번.
1번 용동.
나 직변이야.
1번 끝. 2번.
2번 볼게요.
2번 끝.
4번 보는 중. 4번 잘랐고.
네,
2번 됐어.
네.
소부 중.
4번 잘랐어. 6번 소부.
2번 부활 중.
잘랐어, 잘랐어.
어, 잘랐어. 나이스, 나이스.
환에 걸었어, 환에 걸었어.
나이스.
나 포박
저도
5번.
끌어갔어.
어,
네.
오, 끝났고.
이번에
끝났어.
좋았네요.
맞아요.
네, 그쵸. 신차 쓰고 대역 썼으니까.
정말 다 써야 돼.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응?
옵니다.
예.
네, 보고.
신속 썼네요.
아, 이거 신속 빼야 돼.
예. 1번 끝.
1번, 2번.
1번 짤.
컷.
2번, 2번, 2번.
아, 컷, 2번.
소부 중.
계속 브리핑해.
넉백 잘랐어, 잘랐어, 잘랐어.
2번 잡아.
소부 잘랐어.
2번, 2번 끝났어.
어, 4번 때릴게.
굿.
6번 부활 중.
아니야, 녹였어, 녹였어.
어, 일어났다.
1번 일어났어, 1번 일어났어.
1번, 1번.
1번 봐.
1번 나이스.
1번 짤.
5번 잡았어.
나이스.
됐어.
와, 철갑 있어갖고 한번 들어갔는데.
치연 다 들어가고 뭐.
쟤네들 똑같이 균돌지 없어, 이번에.
어, 쟤네
방역 안 치고 있을게요, 처음에.
나도 강의 안 치고.
잠깐만 뒤틀림 거리가 나오나? 아니야.
1번 잡을 때까지 쓰지 마세요, 광역. 1번
예.
네.
잡고 쓰세요.
온다.
오케이.
옵니다.
들어갈게요.
아무나 스포 까!
깔게요.
1번 복귀야, 1번 넘어가.
1번 많이 빠졌어요. 2번 보세요, 2번.
1번,
나 침묵, 나 침묵, 나
어디
2번, 2번.
침묵.
빠졌어?
나 녹았어, 나 녹았어.
1번, 1번 때리죠.
1번 왔어, 1번 왔어, 1번 왔어.
네, 수폭 한번 썼어요. 치료한테.
1번.
1번 딸. 2번, 2번, 2번 봐줘.
아, 2번.
2번.
2번 큰. 이거 나 진도 돼.
2번 끝. 나 4번 봐, 나 4번 봐.
갈게.
방역 돌릴게요.
네.
나 4번 보는 중.
예, 돌려, 돌려.
용태 터졌어. 나이스.
3번 끝, 3번 끝.
3번 볼게요.
네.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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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도 만들어놨어.
뭐야.
오. 네, 맞아요.
그냥 막대 들어가세요.
딜.
그냥 갈기세요. 그냥 갈겨.
쟤네 방금 신속 썼어. 호법 신속.
네.
휘 져서 그냥 검성님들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옵니다. 그냥 들어가서.
갈게요.
발목 잡아놨고.
오케이, 오케이, 돼요.
돼요?
돼요.
깡강 갈게요, 저는.
넘어지고.
넉백, 넉백.
깡강 깼고. 대역 깼어요.
공절. 공절 못 끊는다.
아, 또 침묵.
아, 이거 안 된다.
아.
정령 먹고.
1번 컷, 1번 죽었고.
어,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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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공절.
2번, 2번.
저희 치유
이건 안 돼. 우리 다 이거 죽어서 안 돼.
요거 힘들겠다. 우리 굴렀다.
네.
다 버렸어요.
아니요, 굴러서 괜찮아, 괜찮아.
이거 바랄게요.
네, 갔다 올게요. 쭉 가, 쭉 가.
네.
네. 일단 제가 먼저 교속.
들림 보고.
이거 약간 무리하는데? 우리 그러면 이거 촬영 수록 갑시다.
네.
네, 갈게요.
사람으로.
아니야, 까지마, 까지마, 까지마 봐.
네? 네. 네.
이거 지금 까있어.
이거.
아, 그러네. 마지막에
일부러 지금 생각 안 해. 아, 올라가, 올라가, 빨리 끼고 가.
예.
올라갈게요.
네, 잡아야 돼요. 갈겨, 그냥.
오케이, 가는 중.
2번 죽었네요. 치유 영동.
정강짤.
진노! 함자 까자, 그냥.
네.
오케이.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재밌겠네요.
네. 깜짝 깜짝 놀랐네.
재밌게 놀았어.
저거 일부러 저렇게 딸피 남겨놓고
네. 음.
딱 촬영 수를 까줬으면 이거 우리 안 좋았어.
어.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좋습니다.